여름 초입부터 늦가을까지 오랜 시간 피어나는 꽃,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황금빛 얼굴, 루드베키아입니다. 꽃잎이 노랗고 중심이 까맣게 도드라진 이 꽃은 마치 해바라기처럼 보이지만 꽃 가운데가 원뿔처럼 솟아있어 원추천인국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. 루드베키아는 북미가 고향인 국화과 식물로 십팔 세기 스웨덴의 식물학자인 루드베크 부자를 기려 그 이름이 붙었습니다. 루드베키아와 비슷하게 생긴 꽃이 있는데요. 바로 에키네시아입니다. 같은 국화과에 속하고 개화 시기도 비슷해 착각하기 쉬운데요. 두 꽃의 가장 큰 차이는 중심부에 있습니다. 블랙 아이드 수잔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루드베키아 중심부는 까만 눈처럼 생겼고 에키네시아 중심부는 성게를 뜻하는 이름의 어원처럼 뾰족뾰족한 게 다릅니다.